안녕하세요, 얌체볼입니다. 여름 골프 많이 덥죠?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 골프, 겨울 골프, 한, 한여름, 한겨울 둘 중에 선택을 한다면 저는 여름 골프를 선택을 해요. 왜냐면 겨울 골프는 너무 춥고 여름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제가 더위를 덜 타기 때문에 여름 골프를 선택을 하겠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새벽 티를 많이 해요. 새벽 한 다섯 시에 티오프 들어가면 오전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그전에는 무조건 끝나더라고요. 그럼 오후 일정을 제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새벽 골프 아주 선호하는 편이에요. 여름에 골프 치실 때 일반적인 뭐 골프용품이라는 게 뭐 사계절 용품도 있고 시즌성 제품도 있지만은 특별히 여름에 사용하면 더 좋은, 음, 더 시원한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들을 제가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브랜드 이벤트, 이벤트 상품도 오늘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타이틀리스트 이 오지 모자예요. 벙거지 모자라고 하는데 타이틀리스트에서는 매년 이 벙거지 모자가 나왔어요. 작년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올해 상품 같은 경우는 이 챙이 굉장히 탄탄해요. 탄탄하고 이렇게 헤드 조절하는 게 있어요. 머리 사이즈에 맞춰서 조절이 가능한 거죠. 보시면은 머리 두상이 작으신 분은 쭉 당기시면 되고 크신 분은 조금 여유있게 늘리시면 돼요. 좋죠. 이렇게 머리 사이즈 조절이, 작년 같은 경우는 사이즈 조절이 안 됐어요. 색상은 세 가지가 나와요. 보시면은 이 레터링으로 구분을 하시는 건데요. 블랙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블루, 그리고 그레이 칼라, 이 세 가지 컬러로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모자 같은 경우는 남자, 여자 다 쓰셔도 괜찮으세요. 보시면 제가 지금 머리를 묶어서 좀 치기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해서 턱을 이렇게 조이시는 거죠. 턱을 조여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. 뭐 이게 날아갈 일은 없어요. 이렇게 쓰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시즌 상품이에요. 시즌 상품인데 타이틀리스트에서 아이스백이 나왔어요. 아이스백 같은 경우는 일단은 타 어떤 스포츠 제품보다 다른 점은 입구가 굉장히 커요. 굉장히 커서 주먹도 들어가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좀 넉넉한 거. 이 아이스백은 어디에 사용하느냐? 일단은 많이 덥잖아요. 더울 때 이제 이마에 이렇게 올리시는 분 계시고, 이제 뭐 목에, 그리고 이제 팔에. 팔에 할 때 이 타이틀리스트 아이스백이 좋은 점은 팔에 할 수 있게 이렇게 고정 끈이 있어요. 어떻게 하냐? 이렇게 얼음을 채워 넣고요.
이 냉찜질을 하고 싶은 경우가 있잖아요. 냉찜질이 좀 필요할 때, 이럴 때는 이제 팔에 스스로 그냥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다시면 돼요. 이렇게 다시면 팔꿈치, 팔에도 가능하고 또 무릎에도, 무릎에도 가능해요. 무릎은 제가 시범을 해드릴 수가 없고 이렇게 무릎 사이즈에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타이틀리스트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우산은 무거우면 못 써요. 정말 무거우면 못 쓰겠어요. 타이틀리스트의 이천십구 년도 나온 우산 중에 가장 가벼운 우산이에요. 유브이 차단이 되고요. 음, 단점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요. 골프 우산치고는 조금 작은 편이에요. 제가 보이스캐디 지난번에 이벤트 상품이라고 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잖아요. 그 이십 그램짜리 굉장히 가볍다고. 이 제품도 가벼워요. 이십 그램보다는 조금 더 나갈 것 같아요. 제가 무게를 봤을 때는 한 이십오 그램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안쪽으로 유브이 차단이 다 되고요. 로고가 이렇게 크게 돼 있네요. 스타일 나오게. 자동은 아니고요. 가벼운 우산이기 때문에 수동이에요. 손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에이에스나 이런 것들은 뭐 다 가능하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가벼운 골프 우산 정도는 진짜 필수템인 것 같아요. 특히 여름에 비가 뭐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골프 우산 아무리 멋져도 무거우면 저는 못 쓰겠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제가 타이틀리스트 아이스백을 소개해드렸잖아요. 이거는 돈 주고 사야 돼요. 근데 아이스백을 공짜로 준다는 거예요. 어디서? 캘러웨이에서. 왜? 볼을 사면. <laughs> 그냥 주진 않고요. 시즌 이벤트라고 해서 여름 이벤트로 캘러웨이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프로모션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지난주부터 진행을 했던 이벤트고요. 물량이 소진 시에는 이벤트 상품을 받을 수가 없어요. 보시면 어떤 제품을 살 경우에 아이스백을 주느냐, 캘러웨이에서 나오는 크롬 소프트, 색상은 상관없어요. 옐로우 볼이든 화이트 볼이든 크롬 소프트, 그리고 트루비스 한정판 볼, 트루비스 볼, 그 다음에 크롬 소프트 X, X볼, 그리고 이알씨 소프트, 이알씨 볼 같은 경우는 트리플 트랙이라고 지금 굉장히 선풍적으로 많이 나가는 제품이에요. 이알씨 볼, 이 제품도 색상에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꼭 이알씨 볼 두 dozen, 크롬 소프트 두 dozen 이렇게 아니에요. 크로스로 사셔도 상관이 없어요. 크롬 소프트 한 dozen, 이알씨 볼 한 dozen 이렇게 사셨을 경우에 두 dozen 이상을 사시면 아이스팩을 드려요. 어떤 아이스팩을 드리냐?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. 그냥 기본 아이스팩이에요. 여름에는 정말 필수예요. 이렇게 하얀색 아이스팩을 증정을 드려요. 두 dozen 사실 때 드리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 상품은 모르면 못 받아요. 꼭 기억을 하셨다가 볼 사실 때 꼭 선물 받으시길 바랄게요. 한 가지 이 이벤트 상품 같은 경우는 재고가 소진이 되면 물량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각 대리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. 그 부분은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여기서 소개해드리고 아, 베티나르디에서 지난번에 제가 베티나르디 퍼터를 소개해드렸잖아요. 정말 삼 대 퍼터고 굉장히 좋은 퍼터라고. 베티에서 정말 예쁜 한정판 헤드 커버가 나왔어요. 베티 같은 경우 퍼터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유에스 오픈이라든가 MASTERS 대회라든가 아니면 뭐 챔피언십이라든가 그 대회 기념에 맞춰서 한정판 헤드커버를 출시를 하는데 십칠 년도, 십팔 년도 출시를 했고 올해 십구 년도 제품이 출시를 했어요. 이 전 상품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. 뭐 예를 들어 스카티 카멜론 같은 경우도 헤드커버가 굉장히 다양하게 예쁘게 많잖아요. 그것처럼 베티나르디에도 예쁜 헤드커버가 많이 나왔어요. 일반적인 헤드커버가 아닌 이거는 리미티드 상품이기 때문에 시즌에 한정적으로 수량이 좀 제한적이에요. 제가 몇 가지 상품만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곰돌이가 있어요. 유에스 오픈이네요. 여기 보시면 자수로, 정말 자수로 다 돼 있고요. 곰돌이 패턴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미국, 아메리카라 글씨가 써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베티나르디 글씨가 써요. 안쪽에 보시면 굉장히 빵빵하고 부드러운 털 소재로 돼 있고요. 베티나르디 로고가 있어요. 빨간색으로 강렬하게 돼 있네요. 이런 유에스 오픈 제품이 있고요. 이건 제가 참 예쁘다고 생각한 제품이에요. 귀여워요. 버블, 더블 버블? 풍선껌을 이렇게 붕 부는 제품이에요. 정말 예쁘죠? 정말 장난꾸러기 소년이 풍선을 불고 정말 귀여운 제품이네요. 이 제품 빨간색, 파란색으로 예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MASTERS, MASTERS 기념. 이 제품은 조금 심플해요. 하지만 MASTERS 특유의 노란색과 그린 컬러가 예쁘게 조화가 된 것 같아요. 보시면 자수로 이렇게 나져 있고요. 베티나르디 글씨가 이렇게 써 있어요. 똑같아요. 이렇게 베티에서도 예쁘게 한정판으로 헤드 커버가 나오니까요. 본인 퍼터가 베티 아니어도 커버가 예쁘면 예쁘게 자기 퍼터에게 새 옷을 입혀줘도 될 것 같아요. 제 퍼터도 여기 있을 거예요. 이 커버도 예쁘기도 해요. 하지만 예쁘게 새 옷을 이렇게 아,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. <laughs> 아, 좋다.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제 퍼터는 요 헤드 커버로 슝, 슝. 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해 드릴 게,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 여름에 쓰면 시원할 것 같은 스탠드백. 제가 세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거는 타이틀리스트에서 나온 디지 카모 스탠드백이에요. 보시면 굉장히 초경량으로 되어 있고요. 입구는 구 점 오 인치예요. 보시면은 딱 안쪽까지 다 마감이 돼 있어요. 끝까지 돼 있고요. 일단은 굉장히 가벼워요. 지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간단하게 돼 있고요. 헤드 캡도 경량이에요. 이 제품은 디지 카모 스탠드백, 칼라는 그린 칼라하고 블랙 칼라. 이 제품은 블랙 컬러예요. 블랙 컬러 제품이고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스릭슨 제품.
이 제품도 camo로 나온 제품이에요. camo로 나온 제품인데 일단은 이 제품을 왜 소개를 해드리냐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반 스탠드백보다 조금 작아요. 이거는 팔 인치, 팔 인치 백이고요. 가격도 너무 착해요. 스탠드백이기 때문에 가볍고, 캡은 어, 동일한 원단이네요. 이건 초경량 아니고요. 이 패턴하고 약간 두께감 있는 동일한 원단이에요. 이 원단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좀 활용도가 일단 좋고 굉장히 조금 원단이 좋은 제품이에요. 정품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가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뭐 스탠드백이 다리가 부러지지 않아요, 뭐 어떤 문제가 있어요, 대리점으로 다 가지고 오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제품도 너무 산뜻해요. 캘러웨이 퓨전백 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정말 여름에 바캉스 가는 느낌이잖아요, 이 제품은. 그리고 입구가 십사 구예요. 십사 구. 십사 구 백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클럽을 구분해서 담을 수 있고요. 일단 이 백도 가벼워요. 가볍고 자크 자체가 방수 자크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뭐 비 같은 거에서도 강할 것 같고, 캡은 제가 한번 볼게요. 어떤 캡으로 돼 있나? 블랙 백이네요. 캡은 그냥 블랙으로 돼 있는 캡이에요. 캡 같은 경우는 약간 두께감이 있어요. 두께감이 있어서 클럽 보호도 좀 될 것 같아요. 일단 다리도 핑크로 포인트가 돼 있는 백이네요. 캘러웨이 퓨전 십사 백이에요. 컬러는 퓨전 십사 시리즈는 컬러는 한 다섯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, 거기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, 그 중에서 저는 이 핑크 컬러가 가장 여름에 맞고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, 제가 다 했나요? 아, 마지막으로 텀블러. 여름 골프 치실 때 텀블러 필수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 홀 스타트 할 때 커피 담아가시잖아요. 세 홀 정도 돌면 얼음이 많이 녹아요. 녹기 때문에 이 지속력이 있는 텀블러, 텀블러 같은 경우는 꼭 필수 제품이에요. 텀블러도 컬러풀한 제품으로 <laughs> 스타일에 맞춰서 꼭 가지고 가시기 바랄게요. 여름 골프 많이 덥지만 제품으로라도 조금 시원한 골프가 되시길 바라고요. 조금 있으면 시즌이니까 좋은 날씨에 골프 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지금까지 얌체볼이었습니다. 안녕!